안녕하세요, 장독대입니다. 동영상 강좌를 하기 위해서 여러가지 준비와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오늘 테스트할 강좌는요, 지난 대본에 게시되었던 턴테이블을 사용한 쓰리디 투명 버튼 만들기를 간단하게 동영상을 통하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계획은 동영상과 기존에 공부하던 교안, 교재가 동시에 홈페이지에 게재될 것입니다. 그리고 진행해오던 메신저를 통한 온라인 네트워크도 계속 진행을 하면서 여러 님들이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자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쓰리디 투명 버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Auto Shape를 선택을 하고 그 안에 있는 bevel button 아이콘을 선택을 해서 스테이지에서 드래그해서 그려줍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녹색 졸주름 두 개가 있죠. 바깥쪽에 있는 부분은 빛이 비춰지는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고요. 안쪽에 있는 조절점은 크기를 조절을 합니다. 모면체를 보기와 같이 이렇게 보기 좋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bevel 버튼은요, shape를 그룹으로 묶어놓은 것이고요. 또 라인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패널에서요, 라인을 none으로 바꿔주시고 outline에서 bevel 버튼을 ungroup 해줍니다. 그러면 다섯 개의 shape가 생성되었죠. 여기서 제일 밑에 부분이 지금 현재 가장 넓은 위쪽에 있는 shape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삭제합니다. 네 개의 면, 사면에 있는 shape가 남아있는데요. 이 부분을 모두 선택을 해서 Grouping, Group as button으로 묶어주시고, 그 다음에 패널에서 Overstate를 체크를 해줍니다. Overstate 많이들 아시죠? 마우스를 올려놨을 적에 반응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Overstate 안에 있는 shape를 하나씩 선택을 해서 색상을 반대되는 색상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검정색이죠. 이 부분을 흰색으로, 그 다음 거 흰색이죠. 검정색으로, 그 다음 거 검정색이죠. 흰색으로, 서로 반대되는 색으로 변경하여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흰색이죠. 그러면 검정색으로. 자, 이렇게 선택을 했으면 일단 버튼은 만들어진 것입니다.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네, 마우스를 올리면 그림자가 반대쪽에서 나타나죠. 그 다음은 버튼에 사용할 제목을 만들어 놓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이렇게 I love Swish라고 버튼의 제목을 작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작성된 텍스트를 Copy Object로 복사를 해서 Overstate의 Paste in Place로 붙여넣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색상을 한번 바꿔줄까요? 예, 보라색을 하나 바꿨습니다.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위와 같이 보여지는데, 지금 스테이지에서 어, 사이즈를 무시한 채 지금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스테이지에 맞게끔 버튼을 축소를 해보겠습니다. 백팔십 정도로 가로를 주고 높이를 한 이십오 정도로 수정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필요한 개수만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Copy Object 해서요, 붙여넣기를 합니다. 예, 이렇게 다섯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럼 정리를 해야 되겠죠. 마우스로 한 놈을 적당한 거리로 주시고 모두 선택을 해서 Align에서요, All Select로 선택을 하고 Vertical Center를 선택을 해서 정리를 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만들어졌는데요. Paste in Place로 크게 볼까요? 네.
지금 스테이지 창에다가 바로 만들어서 효과가 별로 잘 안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한 장 불러오겠습니다.
접근이 예상됩니다. 회의는 정교한 패스로
예, 이미지를 하나 불러와서 이와 같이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이미지가 받쳐지니까 투명 버튼이 효과가 두드러지게 나타나죠. 예, 이렇게 해서 간단히 투명 버튼을 만들어 봤고요. 어, 동영상 광대 테스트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